구속영장 청구서 등 그 서류가 접수한
예. 예. 날.
날로부터 반환한 날까지 분명히 날
날. 날날. <laughs> Day.
기간입니다. 기간.
Day. Time이 아니라 day.
그렇습니다.
예.
절차적으로는 흠결이 있었으나 그 법원이 보기에 결국은 구속은 사유가 중요하기 때문에 구속 취소로 풀어준 날 바로 재구속을 했다.
있었으나. 아. 좋습니다. 아.
일단 그분이 지난 3월 7일 날 구속 취소 결정을 한 것은 그거는 헌법 정신을 들먹이면서 입법론을 얘기한 거지 형사소송법의 해석론, 판사의 주된 임무가 형사소송법의 해석인데 해석을 하지 않고 입법을 했다.
변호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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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된 취지는 그겁니다. 나가서 지금 기소가 되면 그 신병은 법원의 관할입니다.
더 나가서? 예. 그쵸.
구속에서 가장 중요한 건 구속 사유입니다.
예.
지금 절차적 흠결, 다시 말해서 구속 기간을 넘겨서 기소했다는 이것도 해석론이 아니라 입법론으로 시간 단위로 이렇게 절차적 흠결로 인해서 구속 취소를 했는데 중요한 건 구속 사유입니다.
예. 9시 45분. 예. 어. 어. 어.
그와 관련된 대법원 판결도 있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법원 판사들의 바이블, 법원 실무제효, 거기에 보면 분명히 법원에는 재구속에 제한이 없다.
어. 예. 어.
다시 말해서 구속 사유를 중점적으로 보아라.
어.
구속 사유를 보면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이 국민들 앞에서도 거짓말을 그렇게 했는데 내란의 우두머리이고 그리고 증거인멸의 우려는 더욱더 커졌는데 그 부분을 판단하지 않았다.
예.
형사소송법 문제가 되는 201조의 2 영장실질심사 구속전 피의자 신문이라고 하는데요.
예. <laughs> 200. 예.
그 7항입니다. 7항.
7항에.
예, 구속기간 불산입.
예. 어.
거기에는 명문의 규정으로 구속영장 청구서 등 그 서류가 접수한
어. 예. 예. 날.
날로부터 반환한 날까지 분명히 날
날. 날날. <laughs> Day.
기간입니다. 기간.
Day. Time이 아니라 day.
그렇습니다.
예.
거기다가 또 하나 형사소송법 66조 1항 기간의 계산, 시간의 계산이 아니고 기간의 계산.
예. 예. 시간의 계산.
구속기간 초일은 시간을 계산하지 아니하고 분명히 명문으로 시간을 계산하지 아니하고
초일. 아예 시간을 계산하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초일은 1일로 계산한다.
야, 아주, 아주 명백하게 박혀 있네요.
기간입니다. 기간.
아니하고.
그렇죠.
시간으로 할까봐 시간으로 계산하지 아니하고.
그렇죠. 이 해석론을 등한시하고 무시하고 입법론은 가능하죠. 그건 국회의원이 해야 할 일이죠.
그렇죠. 아니하고라고 돼 있는데 자기가 해버린 거 아니에요.
시간 계산을 아니하고
시간으로. 아니하고라고 돼 있는데, 야,
이렇게 되면 노량진에서 검찰 수사관들 시험 문제 그때 시험 볼 때 기간 날로 합격했던 사람들,
예. 그러니까 날로 구속돼 있는 사람들.
그 날로 문제 낸 사람들
많죠.
그러니까요.
다 문제 생기고 지금 뭐 구속된 사람들 다 취소 지금 하겠다고 신청하겠다고 지금.
당장 명태균 씨도.
그렇게 그렇죠.
예. 그러면 유사한 사건이 바로 대법원 판결 2018도 19034 그 판결이 있는데 이 사람은
예. 삑 누르면 창 나오고 AI.
2018년 1월 19일, 윤석열은 2025년 1월 19일 구속됐는데 이 사람은 2018년 1월 19일 구속이 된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사람 변호사가 똑똑했는지 절차에 흠결이 있다.
예.
이렇게 주장한 겁니다. 구속의 절차에 흠결이 있다.
예.
그랬더니 1심 법원 판사가 보니까 청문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 청문 절차가 뭐냐면 형사소송법 72조에 보면 구속을 하려면 범죄 사실의 요지, 구속의 이유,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음, 그리고 변명의 기회, 의견을 진술할 기회, 이게 청문입니다.
예. 예. 예, 예.
이것 거치지 않았다고 그 구속은 위법하다. 구속은 취소되어야 한다.
한다.
절차적 흠결로. 다만
예.
그때부터는 법원의 시간이니까 중요한 건 구속 사유다.
예. 구속사유다.
형사소송법 70조, 죄를 범했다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 범죄의 중대성이 있고 가장 중요한, 이때 이 사람은 사기범, 자범이었습니다.
예. 자범.
증거인멸의 우려. 그래서 절차적으로는 흠결이 있었으나 그 법원이 보기에 결국은 구속은 사유가 중요하기 때문에 구속 취소로 풀어준 날 바로 재구속을 했다.
있었으나. 아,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지는, 그래, 절차에 하자가 있는 건 맞아. 그러므로 석방시킬게. 하지만 사안이 중대하기 때문에 법원이 바로 재구속을 시켰다.
바로 적법 절차와 인권의 존중은 석방한 것까지, 구속 취소까지.
야, 까지이고, 하지만 사안이 구속 사유.
그러나 구속 사유, 종결은 구속 사유.
아,
왜냐? 재판을 해야 되는데 증거인멸하면 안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요.
더 중요한 건 법원 실무제요 형사 3편 2022년에 이 편찬됐습니다.
그렇지.
460쪽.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형사소송법 208조 1항은 재구속 제한이 있습니다.
예.
그거는 수사기관에만 적용이 됩니다.